지난주 금요일이 사역자 기도회 모임이었어요. 그런데 그 기도회 모임 있기 전에 한 일주일 전에 다쳤어요. 예, 다쳤는데 허리를 삐끗했는데 다른 일을 하다가 <laughs> 근데 이게 그냥 삐끗한 게 아니고 꼼짝을 못해요. 병원에 갔더니 검사를 하니까 그냥 근육이 놀란 게 아니라 인대가 늘어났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건 오래 간다고 병원에 매일 와서 물리치료 받고 그 약도 열심히 먹어야 된다고 해요. 그런데 증상이 얼마나 심하냐면 화장실에 갔다가 앉았다 일어나잖아요. 이 상태에서 꼼짝을 못해요. <laughs> 옷을 못 입고 그 침대에 누웠다가 일어나는데 일어나질 못하고, 네, 그리고 뭐 식탁에 앉아서 밥을 먹으면 이게 단 몇 분을 못 앉아 있는 거예요. 앉아 있다가 누워야 돼요. 누워서도 돌아 눕지를 못하고 엄청 심했어요. 네, 그래서 오늘 집회 때 제가 이게 사역은 못하겠다. 제 혼자 생각이에요. 그래서 집회 때는 맨 뒤에 앉아서 그냥 은혜 받는 시간으로 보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와중에 지난주에 협력사역자 모임 기도에 왔었어요. 왔는데 와서 부끄러운 거예요. 이게 이렇게 장난치다가 다 다쳤거든요. 이게. <laughs> 그래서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마지막에 다 끝날 때 이제 목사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기도해 주세요. 허리를 다쳤는데 심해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기도 시간이 되었는데 저희 사모님이, 이미근 사모님이 기도를 먼저 해주셨어요. 근데 이게 조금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기운인가? 그러다가 기도를 또 봤는데 임순규 목사님께서 제 허리를 집중 기도를 해주셨거든요. 그런데 통증은 그대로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 그런데 마음은 뭐냐면 낫겠다. 하나님이 고쳐주시겠다라는 마음은 들었어요. 그런데 통증은 그대로 있었어요. 예, 그런 상태에서 집에 가는데 가면서 그때 항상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이 통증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믿으라는 그런 말씀이 있으셨는데 그 생각으로 집에 갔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그냥 일상 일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일상생활을 하고 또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데 갑자기 문득 생각이 났어요. 나 허리 아팠던 사람인데. <laughs> 근데 제 모습을 보니까 뛰고 있어요. <laughs> 뛰고 있고요. 집에 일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해서 옆에 남편이 뭐 하나하나 다 해주고 이랬는데 어느 순간 제가 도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뭐 앉았다 일어났다 뭐 물건도 들고 있고요. 깜짝 놀랐어요. 제 손에 물건이 막 들려 있고요. <laughs> 예, 그 와중에 뭐 장거리 뭐 부모님 모시고 서울 병원도 예, 운전해서 밤새 갔다 오기도 하고, 그 순간 그래서 그거를 제가 잊어버리고 있었던 거예요. 아팠던 거를. 근데 아까 목사님과 사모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저 다 나았습니다. 아팠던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그랬거든요. 예, 그걸 지금 바로 이 자리에서 주님께 영광 돌리라고 기회 주신 것 같습니다. 영광 올려드립니다.
그 허리가 왜 다쳤게요? 그 얘기를 안 해서 내가 해야 되겠어. <laughs> 정확하게 내가 모르는데 신랑한테 침대에서 신랑 뭐 하다 그랬어요? 목마? 목마 올라타다가 <laughs> 허리 삐게 된 거예요. <laughs> 어찌됐든 진짜 하나님은요. 그리고 우리 장로님은 하나님 엄청 사랑하시고 또 우리 장로님을 통해서 또 남편 집사님을 통해서 이렇게 행하신 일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까도 제가 늘 얘기하지만 기도 받은 것은 기도 받으면 나은 줄로 어떻게 하라고요? 기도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는 거예요. 네. 아까도 우리 조여진 집사님도 머리가 막 아프고 막 달리 진짜 그래서 내가 시작하기 전에 뒤에서 기도해 줬는데, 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냥 통증이 다 사라져서 낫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의 믿음을 다뤄보시는 거예요. 아 그래, 임 목사님이 해줬으니까 그러니까 먼저 신뢰가 돼야 돼. 신뢰가. 아, 저 목사님한테 기도 받으면 낫겠다. 그 신뢰가 있을 때 그게 역사가 나타나요. 에이, 뭐 지난번에 안 됐는데 이번에 또 되겠어? 아, 곧다고만 먹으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진짜 이게 역대하 20장 20절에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케 될 것이요 선지자를 신뢰하라. 형통케 된다.